할렐루야. 오늘 사역 가운데 많은 일들이 있었, 많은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일어날 줄 믿습니다. 저희가 영적으로 일어나서 주님 안에서 다시 한번 그 마음 굳으면서 나아갈 줄 믿습니다. 일어나 주의 백성 찬양하시겠습니다. 일어나 주의 백성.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온 세상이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복음을 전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금을 얻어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 일어나라 주의 백성, 주의 임하시리라. 온 세상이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복을 명하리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 다시 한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뭐든지 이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 올려드립니다. 같이 그 사랑 찬양하시겠습니다. 그 사랑, 그 사랑 이유 없이 날 사랑해. 주님께 드릴 것이 나 없는 그 사랑, 그 사랑 이유 없이 날 사랑해. 주님을 나도 사랑해. 아무런 이유 없다니 믿어지나요? 내게 찾아온 주님의 사랑, 믿을 수 없던 그 사랑이, 믿을 수 없던 그 사랑이 믿어지던 그 순간에 새 생명, 새 생명으로 태어났네. 나는 주님의 어린 양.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나는 주님의 어린 양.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사랑해, 사랑해. Oh yeah. 그 사랑, 그 사랑 이유 없이 날 사랑해. 주님께 드릴 것이 나 없는데 그 사랑, 그 사랑 이유 없이 날 사랑해. 주님을 나도 사랑해. 아무런 이유 없다니 믿어지나요? 내게 찾아온 주님의 사랑, 믿을 수 없다, 믿을 수 없던 그 사랑이 믿어지던 그 순간에 새 생명으로 태어났네. 나는 주님의 어린 양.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나는 주님의 어린 양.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사랑해. 믿을 수 없던, 믿을 수 없던 그 사랑이 믿어지던 그 순간에 새 생명, 새 생명으로 태어났네. 나는 주님의 어린 양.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나는 주님의 어린 양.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사랑해. Oh yeah. 저희는 언제나 자유하고 눈먼 자 보게 하고 갇힌 자 노래하는 줄 믿습니다. 눈먼 자 보게, 눈먼 자 보게 해, 갇힌 자 노래해, 죽은 자 일어나 모든 말 찬양해. 어두운 치고 내 영혼 외쳐 자유해. 눈먼 자 보게 해. 다시 한번 찬양하기 원합니다. 눈먼 자 보게 해. 갇힌 자 노래해. 죽은 자 일어나 모든 말 찬양해. 어둠이 걷히고 내 영혼 외쳐 자유해. 자유해. 나는 자유해. 나는 자유해. 나는 춤추네. 나는 춤추네. 주님만 위해 살리. 주님만 위해 살리. 자유해. 자유해. 나는 자유해. 나는 자유해. 나는 춤추네. 나는 춤추네. 주님만 위해 살리. 주님만 위해 살리. 자유해. 자유해. 눈먼 자 보게 해. 갇힌 자 노래해. 죽은 자 일어나 모든 말 찬양해. 어둠이 걷히고 내 영혼 외쳐 자유해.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눈먼 자 보게 해. 눈먼 자 눈먼 자 보게 해. 갇힌 자 노래해. 모든 자 일어나 모든 말 찬양해. 어둠이 걷히고 내 영혼 외쳐 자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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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자유해. 나는 자유해. 나는 춤추네. 나는 춤추네. 주님만 위해 살리. 주님만 위해 살리. 자유해. 다시 한번 자유해. 자유해. 나는 자유해. 나는 자유해. 나는 춤추네. 나는 춤추네. 주님만 위해 살리. 주님만 위해 살리.
자유해 자유해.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저 영혼이 은총 입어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가 거의 올 줄 믿습니다. 자, 내 영혼 은총 입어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영혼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주가 죄짐 벗고 보니 슬픈 나는 아싸싸 이 세상도 천국으로 천국으로 가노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주의 얼굴 아싸싸 뵙기 전에 멀리 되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산이 거친 길 거친 길이 조망이나 능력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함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잠깐 흥분된 마음을 살짝 가라앉히고 묵상하면서 나의 안에 거하라 같이 찬양하기 원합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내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이 기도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이번에 기도하실 기도 제목은 오늘 사역 가운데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오늘 사역했던 것 뒤돌아보시면서 회개하며 혹시 내가 잘못한 것이 없었는지, 이 사역 가운데 한 영혼을 생각했던 마음이 얼마나 깊었는지 그를 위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했던 기도 제목은 오늘 가운데 있을 예배를 위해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가운데 그 말씀 선포하실 때 저희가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서 그 말씀을 삶에 적용을 낼 수 있는 그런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달라고 주여 삼창하시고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뜨겁게 부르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